오늘 말씀 일 절을 보면 다윗은 두려움으로 인하여 자신이 처한 현실의 장소에서 도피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결국 그가 선택한 곳은 이스라엘의 적인 블레셋이었습니다. 오직 자신이 살기 위하여 그 전에 가졌던 용기와 믿음은 사라지고 사울이 언제 자신을 죽이러 올지 모르는 두려움 가운데 적국으로 도망가 버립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거짓을 일삼으며 노략질까지 하며 살아갑니다. 다윗이 이렇게 블레셋에서 사는 동안 재산과 세력은 늘어갔지만 오히려 반대로 다윗의 신앙과 믿음은 날이 갈수록 나약해져 갔습니다. 좋은 것을 먹고 좋은 옷을 입고 몸이 편해졌지만 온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섬기고 의지했던 다윗의 모습은 사라지고 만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을 섬기는 삶을 잃어버린 다윗의 입술에서는 당연히 하나님의 찬양하는 찬양도 사라지고 만 것입니다. 믿음으로 골리앗을 때려 눕히던 용기와 하나님을 의지했던 다윗의 모습은 어디로 간 것일까요? 모두가 두려워할 때 하나님을 의지하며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승리를 거둔 다윗이 맞습니까? 네, 그 다윗이 맞습니다. 똑같은 다윗 맞습니다. 정확하게 동일 인물입니다. 다윗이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 자기 만족과 유익을 위해 행동한 결과 다윗의 현실은 이렇게 되어버렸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무엇을 바라보아야 합니까? 그것은 신앙은 늘 현재를 살아가는 것이라는 겁니다. 다윗이 젊었을 때는 하나님을 뜨겁게 믿으며 의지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 속에 나오는 다윗의 모습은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처럼 보입니다. 이렇듯 하나님과의 거리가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우리는 현실과 타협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믿음을 버리고 하나님을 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소망교회 대학부 여러분, 믿음은 지금, 순간, 현재가 중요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믿음은 현재의 우리의 정체성을 말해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인지 아니면 하나님을 버린 사람인지 말입니다. 현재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기 위해 믿음을 지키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오늘 하루도 현실의 두려움을 넘어서서 하나님을 섬기며 하나님의 말씀으로 승리하는 진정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현재에 믿음을 잘 지키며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